안녕하세요, 김포호랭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김포FC의 또 하나의 또 프랜차이즈 스타이자 또 나름 레전드의 어떤 역할로서 또 김포FC에서 남겨져 있고 2024 시즌에는 이제 부주장으로서의 역할을 수행을 하면서 저희 선수단을 함께 챙겨온 선수를 모셨습니다. 바로 우리 이강연 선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포FC 이강연입니다.
오늘 어떻게 인터뷰 오셨는데
네.
어떤 좀 마음가짐이 이제 시즌이 사실 끝나서 솔직히 조금 뭐라 그럴까, 지금은 이제 내년도 준비를 해야 되고 또 그동안 한 해를 또 돌아보는 어떤 시기도 있고 여러 가지로 좀 또 그 선수들이 결혼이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결혼 뭐 여러 가지 어떤 그런데 뭐 사실 다른 선수들은 그런 것도 얘기를 해볼 만 하긴 한데 우리 이강연 선수는 사실 지금 시즌 때보다 더 바쁩니다.
아, 네.
왜냐면 또 우리 애기가, 유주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유주가 태어나서 지금 가장 손이 많이 갈 때. 예, 제가 이제 아는데 뭐 시즌이 더 편한 것 같지 않나요?
아, 시즌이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운동할 때가 더 편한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애기 키운다는 게 사실 쉽지 않은 건데 뭐 그래도 사진 보니까 너무 이뻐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고 너무 사랑스럽고 근데 안 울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 <laughs> 저번에 한번 그 와이프 되시는 분이랑 저도 오래 봐서 친분이 있다 보니까 얘기를 나눴는데 아기 잘 때가 그렇게 이쁘다고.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잘 때가 제일 사랑스럽고.
그렇죠. 이게 모든 부모들이 갖고 있는 공감대입니다. 우리 아이는 잘 때가 가장 이쁘다. <laughs> 자, 아무튼 그래도 이렇게 키우는 재미가 또 이렇게 알콩달콩 또 어쨌든 간에 뭐 애 울면 왜 우나 말도 안 통하고 마음 졸임이지만 또 그러면서 피곤함도 있고 사실 조금 뭐 그런 부분도 있지만 또 아이가 웃고 자고 커가는 거 보면 또 기쁘고 아무튼 또 애기 아빠로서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어쨌든 김포FC 2024 시즌을 마무리하는 입장에서 또 팀의 부주장으로서 또 수행을 해오셨고 또 김포FC를 이제 K3 리그부터 함께 왔던 선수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유니폼이 K3 우승 유니폼입니다.
네.
여기에 선수 다 사인한 게 우승하고 사인을 제가 다 받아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좀 예전 비해서 작은데 <laughs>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런 얘기를 간단하게 좀 나눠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아무튼 우리 이강연 선수가 이제 김포에서 몇 년 차죠?
제가 17년도에 이제 김포에 왔으니까 한 연수로는 8년차 정도?
네네. 와, 8년 차.
네.
진짜 뭐 어찌 보면 살아있는 신화?
그렇죠.
<laughs> 예, 현재 남아있는 선수들 중에서는 가장 오래 있는 선수지 않나요?
네네.
예.
네, 저랑 이제 경록이.
예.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그 이강연 선수가 원래는 공격수, 예, 최전방 공격수 출신인데 이제 점차 그것들을 이제 진행하면서 또 이제 연차도 생기고 또 나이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노련미도 생기면서 다양한 포지션을 수행해서 제가 알기로는 수비까지도 해본 적이 있다고.
네. 네, 저 센터백도 보고, 네, 다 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사실 골키퍼를 제외한, 예, 골키퍼를 제외한 모든 걸 다 본 선수.
골키퍼 빼고 다 보고 있습니다.
예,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
자, 아무튼 근데 사실 저는 이강연 선수를 처음 봤을 때 아니 이 모델이 왜 축구장에서 뛰고 있나, 예, 뭐 그럴 정도로 엄청 잘생겼잖아요.
아이.
제가 사실 이 two shot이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예, 제가 어떻게 나올지 알거든요. 하지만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찍는 거니까 이해해 주십시오. 자, 아무튼 24시즌 예, 마무리됐습니다.
네.
우리 이강연 선수 선수로서 김포FC 선수로 24시즌 마무리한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조금 너무 아쉽고, 그다음에 아무래도 작년에 이제 저희가 좋은 성적으로 이제 플레이오프까지 갔고, 또 아쉽게 이제 승강은 하지 못했지만 또 좋은 선수들이 또 많이 나갔고, 또 새로운 선수들이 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즌 초에는 좀 조직적으로 잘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감독님 축구에 조금 더 맞아 떨어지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했기 때문에 좀 늦게 좀 발동이 걸리지 않았나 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일단 뭐 팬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시즌 때 상당히 안타까운 이제 승강 플레이오프를 갔었으니까요.
네네.
그러면서 또 저희는 승강에 실패를 했지만 선수들의 평가는 좋았기에 또 많은 선수들이 또 이렇게 안타깝게 다른 팀으로 또 가서 또 그 나간 선수들이 또 점점 잘해주고 있어요.
네. 네, 지금 다 잘하고 있어서.
예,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있었고, 그래서 이번 시즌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컸었는데 또 이번 시즌에 또 여러 가지 어떤 그 뭐 운동장 사정도 있고 또 원정이라는 게 사실 초반에 원정 그렇게 돈이 쉬운 게 아닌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 입장에서는 좀 다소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는 어떤 한 시즌이 아니었나 뭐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김포FC 생활을 엄청 오래 하셨잖아요. 뭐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건데 항상 이제 드린 질문 중에 하나가 김포FC 생활 선수 생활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나요?
네. 저는 이제 그래도 K3부터 있었으니까 그래도 우리 김포 호랭이님이 입고 계신 이 우승할 때랑 그리고 이제 저희가 K2에 올라가서 딱 광주전 이기고 그 다음에 이제 전남전.
<laughs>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뭐 생각할 때는 광주전이 어쨌든 뭐 운으로 이겼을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전남전에서 또 저희가 바로 또 승리를 이뤘기 때문에 그때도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그죠. 이게 사실 팬들이나 선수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게 오래된 팬들이든 뭐 라이트 팬이건 옛날부터 봤던 팬이건 간에 김포FC 경기를 정말 기억에 남는 경기를 뽑아라 라고 한다면 정말로 이게 보면 K3 우승. 그때 좀 말도 안 되는, 제가 알기로는 그때 시상식 때 아마 사모님께 이제 또 이렇게 프로포즈하는 어떤 그런 세레머니도 했던, 네, 그 멋있는 어떤 그런 장면을 제가 또 사진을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 그 결실이 지금 유주가 이게 나온 거니까요.
네. 네, 그렇죠. 그때 이제 프로포즈를 했죠. 네.
그랬었고 또 K리그 2라는 어떤 사실 저희 계획보다 되게 빨리 프로화가 되면서 어찌 보면은 과연 가능할까라고 했던 어떤 부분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1, 2라운드를 그렇게 원정에서 더구나 상대가 약한 팀도 아니었어요.
네. 그렇죠.
예, FA컵 우승을 했던 팀이고 또 한 팀은 직전에 K리그 1에 있던 팀이다 보니까 그런 팀들을 상대로 또 완승을 거두면서 이슈가 됐던 부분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그 반면에 이건 정말 힘들었었다. 이 경기 너무 기억에 남아서 너무 아프다. 뭐 이런 경기가 있을까요?
22년도 이제 저희가 이제 K1 올라왔을 때 경남한테 원정 가서 6대1로 진 경기가 있어요.
네네. 네네네. <laughs> 네. 아, 그쵸, 있죠.
그때는 경기 뛰고 진짜 조금 울었던 것 같아요. 너무 화가 나서.
네. 그쵸, 그쵸.
그때 안 되는구나. 뭘 해도 안 되는구나. 이렇게 뛰면서 느꼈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때가 아마 이제 그쪽 그 3인방 티아고, 예, 그다음 에르난데스, 윌리안, 미친 3인방이라고 유명한 그렇게 있었는데 그때 정말 저도 그 현장에 응원을 하러 갔었고 했지만 한 3골째부터인가?
아, 예. 에르난데스, 윌리안. 네. 네.
4골째부터는 그냥 먹혀도 화가 나는 게 아니라 헛웃음이 나는 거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문제는 우리가 뭐 못해서 뭐 이것보다도 상대가 너무 뭐 강하게 몰아붙이니까 이거는 뭐 그냥 어떻게 손 쓸 수가 없다. 뭐 이런 상황이었었고, 그래서 사실 제가 그때 당시에 원래는 저희 서포터들이 원정을 가면 그 선수를 향해서 뭐 콜이나 이런 걸 경기 이후에 진행하지 않습니다.
네.
그게 예의고 상대 경기장 가서 저희 응원가를 부르거나 선수를 응원하는 뭔가 구호를 한다는 자체가 상대를 자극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안 하는데, 그날만큼은 경남 서포터분들한테 가서 저희 선수들이 경기 결과 보지 않느냐, 저희 선수들 너무 무너지지 않게 콜을 좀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어떤 허가를 받고 뭐 그렇게 해갖고 또 가서 콜을 해줬는데, 선수분들이 다 왔을 때 저희 서포터들이 기다려서 콜을 해주고 하는데 그 보통 인사라고 사인해주고 들어가거든요.
네네. 네.
근데 그냥 막 이제 대충 막 인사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아마 이강연 선수한테 전화했었을걸요? 왜 인사도 잘 못하고 가느냐. 그러니까 그때 이강연 선수 하는 말이 인사를 하면 정말로 슬프고 울 것 같아서 못 탔다라는 어떤 말을 들으면서 그때 그 팬들이 그 느낌을 듣고 공감했던 어떤 한 시즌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뭐 그런 부분들도 또 있었고, 최근에 2024 시즌에 이강연 선수는 일단은 팀의 베테랑이에요.
네.
최고참 중에 또 한 명이고, 이게 확실히 그 일반 선수로서 뛸 때와 또 고참과 베테랑으로서 뛸 때의 마음가짐 자체가 틀린가요?
그쵸. 이제 경기장에 나서면 그래도 제가 이제 뭐 뭐 중반? 20대 중반이고 이러면 형들이랑 같이 뛰면 그래도 의지할 사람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의지할 수 있고 내가 형들보다 더 많이 뛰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데 이제 제가 이제 팀의 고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더 친구들을 더 이끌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먼저 솔선수범을 보여주지 않으면 동생들도 안 따라와 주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뭐 중고참일 때랑 고참일 때랑 또 완전히 또 다른 느낌?
음, 아, 그런 게 있겠네요.
아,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주장 또 고참들을 보면 그런 밖에서는 엄청 순하거든요.
네,
근데 경기장 그라운드 내에서는 그냥 뭐 이거는 뭐만 하면 다 들이받아요.
네,
막 싸우기도 하고 몸싸움도 하고 막 언성도 높이고. 그게 어찌 보면 이제 후배들한테 어린 선수들이나 팀 동료들에게 우리 기죽지 않고 강하게 밀어붙인다는 어떤 그런 미션이 있지 않았을까 뭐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아, 맞습니다.
이강연 선수는 아까도 말했듯이 공격수부터 수비수까지 미드필더까지 전천후적으로 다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선수인데, 자, 뭐 나름대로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본인이 가장 최고의 어떤 플레이를 한 거는 어느 포지션이 가장 좋았을 때인가요?
저는 미드필드 보는 게 제일 좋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전에 있을 때는 공격수도 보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득점을 좀 할 수 있으니까 그 골에 대한 그 성취감?
네네. 그쵸, 그쵸.
약간 이런 게 좀 컸던 것 같고 근데 그 포지션마다 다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공격수는 뭐 골 넣고 어시스트 하면 되게 좋은 거고 미드필드는 뭐 진짜 어시스트, 패스, 좋은 패스를 하고 또 많이 뛰면서 뭐 호흡할 수 있고 그 수비 볼 때도 제가 이거 하나 막으면 또 이 팀이 이기는 거니까 조금 더 이제 사명감 이런 게 더 생기는 것 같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음, 음. 맞습니다. 뭐 일단은 뭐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서 여러 포지션 또 경험, 나중에 진짜 지도자 같은 거 하시게 되면 그 경험은 대단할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뭐 저는 이제 축구인이 아니다 보니까 모르지만 수비수일 때, 미드필더일 때, 또 공격수일 때 볼 차는 것도 틀리다 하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여러 뭐 우리 훈련하는 것도 봐도 훈련 자체가 틀리잖아요.
네,
그 수비수들은 센터에 오면 걷어내는 훈련을 하고 그거에 맞는 또 뛰는 점프가 틀리고 뭐 여러 타이밍이 다 틀리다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참 귀한 어떤 어쨌든 값진 경험이 되지 않았나 뭐 생각을 합니다.
경험, 네,
자, 어쨌든 8년간 김포에서 이제 있으시면서 또 여러 많은 팬들이 또 저 김포FC 팬들이 좀 유독 좀 뭐랄까 가족 같은, 예, 가족 같은 어떤 분위기를 문화를 갖고 있는데 기억에 남는 팬이 있으신가요?
네, 음, 가족, 네. 기억에 남는 팬이라고 하기에는 일단 뭐 다 너무 소중한 팬들인데 제가 이제 2017년부터 있었으니까 그때 이제 공익, 그 당시에는 이제 김포 시민축구단이어서 공익을 하면서 이제 대체로 할 수 있었어요, 운동을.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한월이 형, 한월이 형 혼자, 콜리더 한월이 형 혼자 이제 그 공설 운동장에서 그때 응원했던 게 전 아직도 생각이 많이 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옆에 우리 호랭이 형님이 그래도 한월이 형이랑 같이 저희 우승할 때도 두 분이서 울산 원정 갔을 때도 아마 같이 오셔서 응원하시고 막 그랬던 게 저는 제일 인상이 깊었던 것 같아요.
아, 우리 콜리더. 네. 아, 예. 뭐 저야 뭐. <laughs> 예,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저희가 골든크루라는 거를 뭐 할 때가 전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은 있지만, 그냥 이제 제가 합류할 때가 이제 재단법인 김포FC로 처음 발돋움 할 때 그 시즌에 2021년도에 왔을 때 저 한 곳에서 <laughs> 깃발 들고 응원하고 있길래 혹시 김포 응원하세요?
음, 네. 네.
라고 했더니 그렇다고 하길래 김포 시민축구단 깃발을 흔들고 있더라고요. 그 당시.
어,
그래서 그렇다고 그럼 우리 같이 응원할래요? 라고 하면서 했던 게 골든크루의 시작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박관화라는 친구가 지금은 이제 저희 서포터 내에서 이제 콜리더를 맡고 하는데 열정이 대단해요.
음, 네, 네,
예, 엄청 열정이 대단하고 그 친구는 또 김포FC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또 오로지 김포FC만을 위해서 그냥 열심히 하는 친구다 보니까 정말 대단한 것 같고, 전번에도 보면 저희 경기가 되게 힘들고 지고 했을 때 이제 보통 그래도 저랑 한월이랑 어쨌든 이강인 선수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래도 다른 분들보다는 저랑은 또 이렇게 속마음도 얘기하고 해서 울 것 같길래 아 괜찮다, 아야 들어가 쉬어, 괜찮아 괜찮아.
음, 네,
그때 아마 부상당했을 때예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괜찮아 괜찮아 해서 저도 욱하는 거 참고서 보내놨는데 뒤에서 박헌월이랑 <laughs> 엉엉 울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애를 울리냐 내가 맨날 이러면서 막 그랬던 적이 있는데 그만큼 또 많은 걸 같이 해와서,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오래돼서 이게 짠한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예전부터 힘들게 해왔고.
그걸 다 봐왔고 하다 보니까 원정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사업을 했었으니까 뭐 아마 전 경기를 제가 다 갔었을 거예요.
네네, 네,
전 경기 다 갔고 했는데 이제 한월이는 이제 일을 하는 게 있으니까 홈 경기는 무조건 왔었고 이제 원정은 또 이제 시간 됐을 때 와서 같이 해주고 했었는데, 뭐 지금 뭐 한 이제 뭐 200명, 300명, 많게도 500명 뭐 이런 분 서포터들이랑 같이 할 때 재밌는데 또 그때도 전 개인적으로 재밌었던 어떤 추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그리고 최근에 그 영상 백할량 유튜버님의 영상에 출연하셨습니다.
아, 네네네네네네, 네,
제가 그거 보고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음,
왜 갑자기 이 채널에 나오지? 막 이랬는데 또 개인적으로 잘 아시기도 하고 하신다 그래서 하는데 그 영상을 저도 봤고 팬분들도 봤어요.
아, 예, 예.
갑자기 우리 이강연 선수가 나온다.
아,
그래서 딱 보기도 하고, 원래 그 수원 이제 유튜버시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어떤 팬층도 두껍고 하셔가지고 보게 됐는데 거기서 나왔던 질문 중에 하나가 또 제가 최근에 그 전주성 갔을 때 백할량 유튜브를 봤습니다.
네. 아, 네네. 네네네, 네.
인사 나눴는데 거기서 이제 나왔던 것 중에 팬들의 궁금증을 만들게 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이강연 선수의 등번호 26번, 그게 되게 큰 의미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정작 그 의미에 대해서 말을 안 하셨더라고요.
네네.
혹시 그 26번의 의미가 무엇인지 말하실 수 있다 그러면 어떤 의미고 어떤 스토리를 갖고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다 그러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음. 이게 뭐 남들이 생각할 땐 큰 의미가 아닐 수 있는데 일단 제 생일이 1월 26일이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와이프 생일이 9월 26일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 결혼 기념일이 11월 26일이에요. 그리고 또 이게 약간 투머치로 얘기하면 저희가 처음 연애한 게 3월 26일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게 이상하게 26일이라는 게 되게 확 다가와서 제가 원래 축구를 하면서 이렇게 높은 번호는 해본 적이 없는데 이제 처음에 프로 올라올 때 아, 난 26번으로 하면 또 속으로 아, 나 멋있겠다 <laughs> 이런 마음이 있어서 26번을 하게 되었습니다.
와. 네네. 그 의미도 현재 사모님이 알고 계신 건가요?
네, 알고 있죠.
이 정도 26이라고 한다 그러면 설마 유주 생일도 26일 아니죠?
안타깝게 이틀 뒤에 태어났어요. 28일 날 태어났어요.
아, 그래요?
아, 26일 날 태어났으면 이건 진짜 네, 빼박인데 그래서 안타깝게 28일 날 태어나서 네.
아. 네. <laughs> 빼박. <laughs> 아, 그래요? 혹시나, 이건 혹시나입니다. 김포 FC에 계시던 혹은 다른 또 팀에서 뛰실 생각이 있을 때 번호가 28번으로 바뀔 수도 있나요?
아, 아니요. 그래도 26번으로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추억이 있는 26번.
네. 네네.
아, 그런 의미가 있었네요. 근데 무슨 의미일까 해서 저도 혹시 되게 막 생각 많이 했거든요.
음.
지금까지 넣은 골수가 26개인가? 아니, 그건 아니, 그건 말이 안 되잖아. 그렇게 되면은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번호가.
<laughs>
그래서 무슨 의미일까? 뭐 막 별 생각을 다 했는데 근데 상당히 26일이랑 많이 겹치네요.
음. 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이강연 선수 좋아하는 팬분들은 매달 26일이 되면 오늘은 뭐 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26일에 대한 숫자가 많습니다. 아, 그러면 프로 데뷔가 그러니까 하죠. 쭉 26번으로 가셨으니까, 예, 뭐 선수들 번호는 어찌 보면 고정적인 넘버들이 있잖아요.
네.
예, 보면은 뭐 앞으로도 26번, 김포의 26번은 영구 결번하는 걸로, 예, 이강연 선수 번호다.
네네.
아무도 노터치 하는 걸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뭐 우리 이강연 선수가 이런저런 또 이게 세월을 보고 하는데 이제는 어딜 가다 거의 최고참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의 어떤 축구 계획에 있어서 또 나는 이런 선수가 되고 싶다, 또 이런 걸 한번 해보고 싶다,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일단 저도 지금까지 해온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경험이나 뭐 노하우 같은 걸로 이제 지도자 같은 것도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제가 이제 김포에 계속 있으면 끝까지 뭐 후배들을 조금 더 후배들한테 모범이 되는 선수, 그 다음에 제 노하우 그런 거를 감독님의 성향 이런 거를 조금 더 후배들한테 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딱 멋있게 은퇴를 하고 싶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선수에게 은퇴라는 순간이 참 어찌 보면 슬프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또 홀가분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은퇴한 선수들 보면.
네.
어쨌든 제2의 또 그 라이프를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 또 어찌 보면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 뭐 사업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네.
축구 교실하는 친구도 있지만 또 이 필드에서 또 지도자의 어떤 길을 걷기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아무튼 우리 이강연 선수가 일단 뭐 2024 시즌을 잘 이렇게 마무리했고 2025 시즌을 또 준비하는 과정에 앞서서 일단은 뭐 개인적으로는 이제 뭐 이강연 선수의 거취 문제나 이런 거는 사실 되게 극비리에 진행되는 부분들도 많고 또 민감합니다.
네네.
그래서 제발 좀 그런 거 선수한테 묻지 좀 말아주시고, 예, 선수들도 난감해요. 그리고 에이전트 끼고 있는 선수들은 특히나 더 난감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그게 또 양 구단과의 어떤 얘기도 있고 또 지금 현재 소속팀과의 어떤 관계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사실 좀 선수들이 어련히 알아서 끝나면 다 공개되고 하면 그때 가서 축하해주고 또 격려해주고 이러는 게 어찌 보면 선수를 대하는 자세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아무튼 뭐 이렇게 많은 얘기를 더 나누고 싶고 한데 더 많은 얘기를 나눴다가 비공개사항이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 질 것 같고, 영상도 원래 30분 넘어가면 잘 안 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정도 선에서 진행을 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뭐 김포 생활하면서 역으로 이제 선수잖아요.
네.
선수로서 팬들한테 궁금한 게 있나요?
팬들한테 궁금한 거?
예, 이건 왜 이렇게 하는 건지 혹은 이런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궁금한 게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사실 제 팬분들이 너무 대단한 게 그거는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그냥 사실 돈 주는 것도 아니고 구단에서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팬이라면 축구를 좋아하겠지만 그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은데 진짜 그렇게 와주시는 게 너무 대단하고 어떤 마음이 들어야 진짜 그렇게 응원을 하시는지 저는 이런 부분이 좀 진짜 궁금했던 것 같아요. 사실 이게 힘든 건데 경기가 지면 또 화가 나고 또 이렇게 안 좋거나 기분이 안 좋거나 되게 힘든 거일 수 있는데 매번 저희 골든크루 분들은 진짜 그렇게 계속 응원해 주시는 게 진짜 어떤 마음이신지 저는 그게 속마음이 좀 궁금했던 것 같아요.
네, 뭐 일단은 뭐 제가 뭐 많은 팬분들의 마음을 대신할 수 없고 또 골든크루 분들의 어떤 마음을 대신할 수는 없지만 제가 이제 어쨌든 서포터분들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면 그건 것 같아요. 뭐 진짜 말 그대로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요. 내 돈 써가면서 내 돈 쓰면서 현수막 맞추고 내 돈 쓰면서 장비 만들고 내 돈 쓰면서 막 여러 가지를 준비합니다.
그래.
그게 어찌 보면은 뭐 팬심이라는 게 계기가 이게 처음에는 우연하게 축구장을 찾아왔고 축구를 봤을 때 어떠한 플레이, 뭐 허수 플레이가 있다던가 여러 가지 어떤 그 자신들에게 줬던 어떤 그 기쁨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네.
혹은 경기를 지더라도 그 동질감이라는 게 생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내 새끼처럼, 내 아이처럼, 우리 아이가 잘하던 못하던 내 새끼인 것처럼 어떤 선수들을 바라본, 특히나 김포 FC의 그 서포터분들은 연령대가 높아요.
네, 네네네.
대부분 40대, 50대, 뭐 30대 막 이렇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있는 선수들이 보다 다 나이가 많아요, 대부분이. 그러니까 어찌 보면 조카 보듯이, 동생 보듯이, 뭐 아들, 딸, 아들 보듯이, 딸은 없으니까 아들 보듯이 어떤 그런 느낌이 저 있을 것 같고, 또 그런가 동시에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제 K리그 1 경기를 많이 봤던 사람인데 K3를 와서 김포 경기를 봤을 때 또 영상을 찾아봤을 때 날것의 느낌이 좋았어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K리그 1이나 이런 프로축구는 좀 기술 축구도 많이 하고 자신들의 어떤 몸을 좀 사리잖아요.
네.
약간은 몸의 값이 있다 보니까. 근데 K3는 그 거칠고 굉장히 날것의 느낌이 있습니다.
음, <laughs> 네.
야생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만큼 거칠다는 소리거든요.
네.
막 진짜 막 혈투가 일어나고, 근데 그 안에서 또 그들이 또 올라가고자 하는 목표가 있잖아요.
네.
프로 그럼 K리그 2에 오면 또 K리그 1이라는 또 꿈의 무대라 불린다면서 올라가고, 또 젊은 이제 선수들에게는 또 국가대표까지 올라가는 어떤 꿈이 있을 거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도전하고자 하는 것들에 대해서 왠지 모르게 그 박수 쳐주고 싶고 함께 해주고 싶고 그 현장에서 뭔가를 해주고 싶고 약간 그런 마음들이 동요가 돼서 시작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뭐 많은 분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김포 선수들만 생각하면 눈물 흘리는 분도 계시고요.
음,
예, 뭐 영상 보면서 맨날 기다리는 분들도 계시고, 좀 그런 게 어찌 보면 선수들이 좀 다가갔으면 좋겠는데 그 선수에게 느껴진지 모르겠어요.
음.
솔직히 말해서.
아니, 선수들도 엄청 감사하게, 진짜, 진짜 엄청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다음에 진짜 저희 이제 다른 팀에서도 온 친구들도 있지만 저희 골든크루 팬분들 같은 분들 없다고 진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뭐 언제 그러더라고요. 누가 사실 경기가 지거나 뭐 대패를 하거나 이랬을 때 일반적인 이제 다른 타팀 갔을 때는 욕 먹을 줄 알고, 아 이제 나는 욕 먹겠구나, 야 무슨 막 어떤 욕설이 나올지 모르겠구나 각오하고 나왔대요.
네, 음,
근데 우리 서포터들은 골든크루는 괜찮아, 잘했어, 어깨 펴 막 이러면서 막 박수 쳐주고 괜찮아 괜찮아 다독이잖아요.
네, 네,
거기에 1차 충격 <laughs> 하고 2차적으로 막 다독이니까 이제 위로를 오히려 받아버리니까 거기에 울컥하기도 하고 막 이런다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이 문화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어떤 이유로도 선수를 욕할 권한은 없고 선수들에게 또 격려하는 것도 모자라 죽겠는데 없어 죽겠는데 그 안에서 욕하거나 비난할 생각은 거의 없다.
음,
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가끔씩 생각은 들어요. 뭐 한 번씩 이따금 따끔한 매를 들어야 되나 생각이 드는데 그거는 프로 선수라면 스스로가 스스로의 경기에 대해서 각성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은 합니다.
네.
뭐 어쨌든 현재까지 김포FC의 골든크루는 약간 선한 영향력, clean supporting을 주로 한다.
음, 네.
그게 우리 선수들의 원동제가 되고 어떤 보면 하고자 하는 어떤 의지를 부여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눠봤고 하니까 우리 이강연 선수 이제 전 개인적으로는 이 김포에서 정말 레전드로서 은퇴까지 생각해서 은퇴를 떠나서 지도자까지 가서 정말 앞으로도 이 김포하면 이강연이 떠올 수 있도록 뭔가를 해주면 좋겠지만 또 그걸 무조건 약속을 받기에는 또 이 프로의 세계라는 게 여러 가지 시시각각 변하는 게 있고 하다 보니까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응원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팬분들 이제 24 시즌 어떤 우리 팬분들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뭐 감사의 말씀 또 이제 앞으로 가고 뭐 이런 것들을 전할 건데 그거는 저희 메인 카메라보다 요 카메라를 보시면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일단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김포라는 팀이 창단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제 생각은 기대가 되는 팀이 되었으면 해요. 그래서 작년에 물론 플레이오프에 가서 승강 플레이오프에 가서 아쉽게 승격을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앞으로 조금 더 기대가 되는 팀이 되어서 언젠가는 빠른 시일 내에 1부 리그에 가서 김포 골든크루 팬분들이랑 다 같이 응원을 하면서 열심히 그라운드를 누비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일단은 우리 이강연 선수 오늘 이렇게 모셔가지고 얘기를 나눠봤고요. 아무튼 또 부주장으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해 주셨기 때문에 또 오늘의 어떤 나름대로의 김포FC 성적이 준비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팬분들도 많이 공감해 주시면 좋겠고, 앞으로 이제 다가온 2025 시즌 또 김포FC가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어떤 준비를 할지 한번 지켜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팬분께 인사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안녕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
네. <laughs> <laughs>